아,
해드렸습니다.
우와, 저 라떼 좋아해요.
아, 정말요?
네.
예, 느낌적인 느낌이었어요.
저 톡톡 들어가지고 뜨거운 거 맞아.
<laughs> 하트까지. 예? 예? 보시죠. 예?
오.
센스 있네요, 이님. 예. 나이는
아,
면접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디 보고 말해요?
<laughs>
저는 26살이에요.
와, 거의 아닌 것 같아.
아이고.
약간 너무 오래 보이잖아요.
그래요?
아, 진짜 나 아재 같아. 약간 주름이 막 생겨가지고.
저도 주름 많아요. 가까이서 보면.
아니, 지금 뭐 학생인가요?
아니, 저 지금 회사 다녀요.
아, 회사. 뭐 어떤 일 하세요?
저는 그 재무회계 finance accounting.
아, 외계인. 어떻게 계기는 신청한 계기 뭐였어요? 나,
처음부터 말해도 돼요?
어,
아, 그 처음에 저 원래 해외 생활이나 약간 영어나 이런 채널 많이 봐가지고.
예를 들어서 1등은 미독남인데 2등은 <laughs>
아니요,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영어로 뭔가 이렇게 컨텐츠 다루는 걸 좋아해가지고 맨 처음에 코리안브로스 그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그게 추천이 떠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봤는데 약간 그 비시즌일 때 플로리안 나와가지고 <laughs> 그래서 같은 사람이라고?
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이러고 자세히 보니까 같아요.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플로리안 검색해서 나오는 영상 다 봤어요.
예.
또 그 대회 나간다고 했었는데 인스타 팔로우 해가지고 봤더니 1위에서 도핑 테스트 한다고 그거 보고 거기다가 또 축하드린다고 1위 하신 것 같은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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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그치 그치. 어, 나도 모르게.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지. 그리고 여기 이제 메뉴판 나오는데 뭐 전통적인 독일 음식은 여기 커리부르스트. 그 소세지인데 약간 매콤하고 원래 감자튀김이랑 그냥 이렇게 약간 간식으로 먹는 것 같고,
음.
아무튼 오늘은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고 어떤 걸로 할까?
플로리안 내는 거예요, 직접? 이거? 사주는 거예요?
난 부자냐? 예?
Flex 해버렸지 뭐야. <laughs>
Flex! 예? 롤렉스 어디 있어? 롤렉스는 없어. 부자냐? 예? 구독자를 위해서 사준 거죠. 그 바비큐 플레이트하고 슈바인학센 주시고 맥주는 그 밀맥주 Hefeweizen 500cc 2잔 주세요.
이거
이게 맥주 아닙니까?
이거 완전 쉐입이
완전. 한번 먹어볼까요? 자,
핫? 독일어로 cheers가 뭐예요?
그것도 그거 모르세요?
독일어 발음이 너무 어려워.
예? 구독자 이벤트 담당하시는데, 예? 그것도 모르시면은? 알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Prost.
포스?
Prost.
포피? 약간 피처?
뽀피 아닙니다.
아니, 피포스.
예? 그리고 무조건 눈 맞춰야 돼. 예?
아, 이거 어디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눈 안 마주치고.
그치. 나의 채널에서.
고.
아, 와, 이게 엄청 부드럽다. 와.
맥주 맛 어때요?
맛있어요. 완전 부드럽고 약간 fruity한 것 같은데? 좀.
부드럽고, 그치.
한국 맥주하고 맛 차이가 어때요?
아, 맞아. 그걸 궁금했어. 한국 사람인지 한번 평가해 주세요.
한 모금만 더 먹어보고.
예? 원샷 하셔야 돼요, 지금. 예? <laughs> 그것도 있어.
탄산이 적고 더 뭔가 가득 찬 맛?
그치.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한국 맥주 마실 때마다 약간 이 맛이 약간 비터?
와,
아니, 난 독일에서 이만한 소시지도 못 봤는데?
이거 완전 포크 벨리가 통째로
이 훈지 냄새인가? 와, 이런 냄새 진짜 오랜만에 맡아는 것 같아. 해야 될 거, 아니요?
사진 찍어도 돼요? 안 돼요?
아, 제. 예? 3초 줄게요. 하나, 둘, 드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이게 하나의 소세지.
아니, 추러스
야, 미친. 드세요. 와. 네, 딱 반반. 네, 50-50 독일 스타일 하겠습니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를.
아니, 이게 그냥 하나이잖아. 예?
와.
와. 아, 이게 내가 형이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먹을게요. 와, 그리고 안에는 보면은 야채 살짝 들어가고 있어요. 난 케첩을 좋아해서 채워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와, 껍질이 살짝 뭐라고 해야 되나?
음.
Not crispy. I mean, 한국인 한번 설명해 주세요. 맨날 내가만 <laughs> 설명해 주는데.
맛설명 완전 잘하던데.
어? 오, 이것도 굉장히 겉이 바삭바삭해 보이지.
약간 우리나라 치면 훈제 삼겹살 같네.
맞아, 맞아, 맞아. 와, 이것도 케첩이랑 잘 어울리는데.
어, 삼겹살도 케찹이랑 먹어?
어.
오. 생각 어떻게 생각해?
와.
삼겹살을 케첩에 먹는 거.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머스타드 찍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케첩 찍어 먹.
그리고 여기 이제 이 sauerkraut 좀 올리면은 이게 독일 sauerkraut, 이 우리나라 김치.
김치?
오, 잘 배웠네요.
음. 영상으로 학습했어요.
합격, 합격입니다.
귀여워.
살짝 달콤하면서 새콤해요.
음, 음, 음.
어때요? 먹고 있어요? 네, 요거는 좀 더 이제 이렇게 먹으면은 좀 더. 자, 비행기 온다. <laughs> 자, 그게 아.
아, 아.
아, 그게 아.
어,
나 좀 땡길게. 오.
음, 음,
또, <laughs> 아, 표현 좀 연습해야겠다.
음, 음.
와, 이게 내가 제일 기다렸던 거.
와, 이거 완전, 와, 와,
와, 친구들아. 엄청 좋은 거 주셨나봐.
어, 이제 한번 쌤 잡자.
와,
하나, 둘, 셋.
와.
소리 봐, 소리.
이거
와, 봐봐, 봐봐, 봐봐. 와, 연기가 졸라 많아. 와, 이게 어떻게 먹냐?
장갑?
와. 아니, 아니.
이야.
우와.
아.
이렇게 보니까 족발같이 생겼다.
오, 후.
썰고 있는 거 사진 찍어야겠다.
자, 일단은 ladies first. Oh my god, my god, my god. 아, 껍질, 껍질, 껍질.
껍질이 핵심인데? 맞죠?
이게 고기하고 껍질이랑 같이 먹어야 돼. 안 그러면은 군소지나요? 나도 그냥 그대로 소스 없이 한번 먹어볼게요. 껍질하고 고기랑 같이.
Cheers.
와, 플로리안. 야.
저번 영상 보셨으면은 껍질이 진짜 바삭바삭해.
괜찮다. 엄청 담백하다.
그래, Prost.
와, 이게 나가다. 근데 이제 독일 음식인데 그냥 안 어울린 것 같아. 쏘리. 미안해.
슈바인학센이랑 한국 족발이랑 맛이 뭐가 달라요?
한국 족발은 약간 그냥 삶아서 데친 것 같은 약간 그런 맛이고 이거는 약간 훈제에 한번 하고 약간 튀긴 느낌. 겉이 완전 크리스피하고 그 껍질 근처에 있는 약간 비계라고 해야 되나? 지방? 그게 되게 되게 쫄깃쫄깃한 느낌?
지방. 맞아. 왜냐면은 삶아서 만드는 거니까. 아, 이게 어디서 표가 시작인지. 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게 뼈 봐봐.
대박. 우와, 우와.
와, 고기차 이렇게 많은지 상상이 안 되는 거야. 와, 여기도 낭비하면 안 돼.
야, 바바리안.
이 껍질이 제일 맛있는 거야.
아, 이렇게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우와.
맨날 영상에서만 막 엄청 잘 먹는 거 보다가 실제로 있으니까 약간 영상 같다, 영상.
네.
리뷰.
뭐지, 구독자 만나서 이렇게 뭐 1년 전에 상상도 못했어. 뭐 나 누군가 나를 알아보고 막 이렇게 막 영상도 이제 보고 막 팬이라고 하는데 나는 그냥 뭐 사람이라고 생각해.
음.
나를 보고. <laughs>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돼요?
계속 달려 나가야지. 5만 명, 10만 명, 100까지 가야지. 근데 모든 한 명, 모든 구독자 나한테 소중한 친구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 어제 취업해서 첫 출근했어.
첫 출근?
응.
어디서? 거기 그 회계? 그 회사에서? 와, 엄청 긴장했겠지.
그래도 어저께도 그래서 진짜 점심 먹으러 갔는데 팀이랑 밥도 제대로 안 들어가고 엄청 배고팠는데 근데 심장 쫄려가지고
아, 그래서 내가 이게 미리 알았으니까 사실 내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많이는 준비는 이제 못했지만 운동 좋아하셨다고 했잖아.
홈트레이닝?
그래서 단백질만 몇 개 챙겨왔고 스트레스 받을 때 그래서 막 일하면서 예? 하리보도 챙겨왔지롱.
와, 일할 때 사무실에서 먹으면 되겠다.
예, 큰 손실 안 나게.
안 그래도 일할 때 배고파가지고 간식 필요했는데 먹으면 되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치. 하리보는 최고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우리 형님도 있어가지고 밥도 안 먹었으니까 이제 같이 형님이랑 같이 밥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청해주셔서.